뇌비게이션의 목표 달성 과정 중 첫 번째 단계인 플랜 단계와 플랜을 진행할 수 있는 페이지를 소개합니다. Plan은 퀵 링크의 플랜 버튼과 메인 화면 중앙 Move To의 목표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먼저 플랜의 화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Move To는 목표와 프로젝트, 액션을 각각 계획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아래에는 인풋 블록인 목표 설정 도우미와 의사결정 도우미 두 가지 섹션이 있습니다. 목표 달성 도우미는 다시 두 가지 섹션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최종 목표를 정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준비한 것입니다. 목표를 설정하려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추구하는 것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이 부분을 도와줄 수 있는 세 가지 툴입니다. 두 번째는 내비게이션에 올해의 목표가 아닌 삶 전체를 아우르는 목표를 세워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의사결정 도우미는 양자택일 상황, 문제 상황 또는 기타 아이디어가 필요한 상황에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도구를 준비해뒀습니다. 목표 설정 도우미와 의사결정 도우미의 상세 사용 방법은 각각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목표 달성 계획을 세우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Move To의 목표 계획하기를 클릭해주세요. 목표 계획하기 단계는 내비게이션에서 가장 첫 번째이자 중요한 단계입니다. 목표 설정이 중요한 이유는 내비게이션에서 정확한 주소를 입력해야 정확한 장소에 도착할 수 있듯이 내비게이션에서 정확한 목표를 입력해야 목표 달성이라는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최종 목표와의 확실한 연관성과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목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네 가지 목표 설정법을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는 목표 단순 입력하기입니다. 최종 목표, 세부 목표를 입력창에 단순 입력하는 것입니다. 상단 퀵 링크의 Easy Input과도 같은 기능입니다. 먼저 최종 목표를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목표명에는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달성하고자 하는 이십삼 년 최종 목표를 입력합니다. 다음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실행을 할 기간으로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제 태그입니다. 해당 목표와 관련된 주제어를 연결시켜줌으로써 추후 주제어를 통해서 카테고리화된 정보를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목표 수치입니다. 목표 수치는 입력한 목표의 최종 결과물입니다. 이루고자 하는 결과를 수치화해서 단위 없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월 부수입 천만 원 만들기면 천이라는 숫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다음은 해당 목표의 단위를 입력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기준으로 만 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컬러입니다. 최종 목표와 해당 최종 목표의 하위 세부 목표를 같은 색으로 지정해줌으로써 타임라인에서 목표들 간의 구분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시각화 파일을 업로드하는 칸입니다. 첫 화면에 이천이십삼 년 최종 목표와 함께 나오는 사진을 이곳에서 입력해줍니다.
목표 수치를 산정하는 팁은 How to Use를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부 목표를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최종 목표 앞에 마우스를 두면 나타나는 toggle을 눌러 하위 레벨을 생성한 후 새 하위 항목을 눌러서 세부 목표행을 생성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칸의 입력 방법은 최종 목표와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만다라트 기법입니다. 만다라트 기법은 최종 목표 한 개의 세부 목표 여덟 개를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목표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는 데 유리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피쉬본 기법입니다. 피쉬본 기법은 목표 기간의 중간 지점에 해당 목표를 이루기 위한 세부 목표를 정하고 다시 또 그 세부 목표의 중간에 추가 세부 목표를 정하는 식으로 기간을 기준으로 목표를 잡는 방식입니다. 일정과 긴밀하게 이어진 목표를 찾는 데 유리합니다. 네 번째로 월별 목표 기법입니다. 월별 목표 기법은 월마다 세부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각 월별 목표는 해당 월 일 일 시작 후 말일에 종료되도록 기간을 정하는 것입니다. 단계적으로 달성해야 하는 목표에 유리한 방식입니다. 목표 설정 기법들 각각의 상세 사용법은 페이지의 How to Use toggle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추후 해당 기법에 대한 영상도 작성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목표 달성을 계획하는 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계획하기 단계입니다. 프로젝트 계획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퀵 링크의 Easy Input을 이용해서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상위 세부 목표를 통해서 하위 프로젝트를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한두 개의 프로젝트를 간단히 입력할 때는 첫 번째 방법을, 특정 세부 목표의 실행 과제를 다양하게 발굴하고 세부 목표의 현황 관리까지 같이 하기를 원한다면 두 번째 방법을 추천합니다. 먼저 첫 번째 간단하게 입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상위 세부 목표를 선택해주세요. 만약 상위 세부 목표를 아직 생성하기 전이라면 아래에 있는 목표 계획하기로 먼저 목표를 계획한 후에 다시 프로젝트 계획하기를 진행해주세요. 상위 세부 목표 선택이 끝났다면 프로젝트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실행 과제가 간결하고 명확하게 표현될 수 있도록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를 수행할 기간의 설정입니다. 프로젝트는 상위 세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행 과제인 만큼 상위 세부 목표의 기간 안으로 기간을 정해주셔야 합니다. 상위 세부 목표의 기간은 상위 목표 기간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의 전략 구분입니다. 프로젝트는 전략적으로 개발 프로젝트, 개선 프로젝트, 라이프 프로젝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상세 설명은 toggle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하루 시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하루 시간은 해당 프로젝트를 위해 하루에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입니다. 하루 시간 값에 프로젝트의 기간을 곱하여 해당 프로젝트를 위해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을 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하위에 속한 액션들을 처리한 시간이 해당 프로젝트에 실제 투입된 시간으로 쌓이게 됩니다. 또 프로젝트의 총 예상 시간과 총 실제 시간은 해당 프로젝트가 속한 상위 목표의 시간으로 반영됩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얼마의 시간을 투입할 것으로 예상했고 실제로 얼마나 투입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번거로우시더라도 실행 단계의 시간 관리를 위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젝트 기간 동안 매일 똑같은 시간을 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전체 기간 동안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을 일수로 나눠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입력하기의 두 번째 방법인 상위 세부 목표를 통해 하위 프로젝트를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아래는 최종 목표로 그룹화가 되어 있는 세부 목표 리스트입니다. 이 중에 프로젝트를 입력하고 싶은 세부 목표를 클릭해 주세요. 처음 입력하는 경우 페이지에 하위 프로젝트 계획, 하위 세부 목표 계획 두 가지 템플릿이 뜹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부 목표의 하위 프로젝트를 계획하는 것이므로 하위 프로젝트 계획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생성되는 창에서 Input 블록의 탭을 입력 탭으로 바꿉니다. 상위 세부 목표는 저절로 연결되기 때문에 따로 선택이 불필요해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머지 칸은 위에서 설명드린 프로젝트 입력과 동일한 방법으로 프로젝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액션 계획하기 단계입니다. 액션을 계획하는 방법은 프로젝트 계획과 동일합니다. 퀵 링크의 Easy Input을 이용해서 입력하는 방법과 상위 프로젝트를 통해서 하위 액션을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상위 세부 목표에서 프로젝트로만 바뀌었습니다. 한두 개의 액션은 Easy Input을 통해 입력하시고 특정 프로젝트의 하위 액션 현황도 관리하면서 발견한 아이디어로 여러 개의 액션을 입력하고자 할 때에는 프로젝트를 통한 하위 액션 입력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액션 간단하게 입력하기입니다. 상위 프로젝트를 선택해주세요. 상위 프로젝트가 없다면 상위 프로젝트 입력하기로 프로젝트를 입력 후 진행해주세요. 상위 프로젝트 입력 후 액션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목표일 설정입니다. 프로젝트나 목표와 달리 액션은 기간이 아닌 특정 일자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정 기간 동안 진행해야 하는 액션이 있다면 프로젝트로 입력하시거나 액션 반복 생성 등록을 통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은 How to Use toggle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액션이 중요한지 긴급한지에 따라 선택적으로 체크해주시고 참고할 파일이나 사진이 있을 경우 등록해주시면 됩니다. 프로젝트 기간은 액션의 목표일을 산정하는 데 참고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처음 입력하시는 경우 페이지의 하위 액션 계획하기 템플릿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생성되는 창에서 Input 블록의 탭을 입력 탭으로 바꿉니다. 상위 프로젝트는 선택하실 필요 없이 자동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별도로 표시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칸은 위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액션 입력과 동일한 방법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